자, 그러면 오늘은 미래통합당에 대해서도 얘기 좀 해보고요. 또 전광훈이, 그리고 또 뭐 대충 시국 돌아가는 거 조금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미래통합당이 이제 또 명찰을 또 바꿨어요. 퇴학당한 사람들이 또 명찰만 바꿔가지고 또 학교에 또 등교를 하겠다는 건데, 이 국민의 힘인가 이렇게 바뀌었는데, 그렇죠. 국민의 힘으로 이 당을 이제 완전히 퇴출을 시켜야 돼요. 이런 당은 이제까지 너무 우리 대한민국에 피해를 많이 끼쳤지 않습니까? 이 세력들. 물론 개중에는 뭐 그 당에 또 옛날 민주화 운동했던 사람도 있습니다만은, 그 당에서 이제 계속 있다 보니까 그 사람들도 이제는 완전히 거기에 물이 묻혀가지고 자기들의 이익 편에서만 그 정치 활동을 하고 있지, 정상적인 그 정당이라고 저는 이제까지 경험으로 봐서 그래요. 보수라는 탈을 쓰고 보수인 척 하면서 매일 그냥 센 놈 편 만들고 말이야. 사이코패스 당 아니에요. 자기들이 잘못하면 반성도 하고 그거를 고쳐나가야 되는데, 제가 이제까지 사십 년 가까이 지금 이런 정치를 직접 경험도 해보고 이 그 동시대를 살아가면서 이게 보고 느낀 거예요. 사람을 죽여놓고도 뻣뻣이 지금 살아가는 놈들 숱하게 많잖아요. 그 당에. 직접은 안 했지만 그 살인자를 옹호하는 그 세력이에요. 세력. 그러면 살인자를 옹호하면 그 같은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? 지금도 전두환이 추종하는 세력이 그 당에 있어요. 박근혜 지금 저기 추종하는 사람들이 지금 박정희를 추종하는 그 세력하고 같은 맥을 닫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살인자 박정희를 지금 두둔하고 있잖아요. 이승만이. 다 같이. 국민의힘당이라고 이게 잘 지어놨어요. 그래, 김, 국민의힘으로 이 당을 없애버려야 돼요. 퇴출시켜야 돼요. 이 저, 저 정치의 이 세계에서. 이 사람들은 어디 가서 살아야 되냐면은 빨리 그 미국이나 일본에 그 이민 가세요.
거기 가서 그렇게 살라고 말이지. 그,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으니까. 자식들도 다 저, 저, 이 미래통합당 이 당에서, 이 당에 있는 그 자식들을 다 지금 미국에 가서 공부하고 있을걸요. 거의 뭐 한, 제가 봤을 때는 그 연령대에 있는 자식들이나 손자들은 다 지금 미국 같은 데 가 있을 거예요. 한국이라는 그거는 자기들이 돈벌이 수단으로만 보고 있어요. 여기 한국에서 있는 정치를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한국에서 돈 좀 해가지고 어, 말년에 미국이나 그런 데 가가지고 편하게 살, 살려고 지금 하는 이, 이 집단들이 원래 그래요, 다. 지금 그 당에 있던 그 지금 거기서 은퇴했던 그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들 한번 봐보세요. 거의 다 그렇게 했어요. 근데 이 당은 또 특히 군대 안 간 사람이 그렇게 많습니다. 그 황교안이 또 그 대표였었지만은 그 친구는 우리하고 비슷한 그때 이제, 이제 칠십 년 후반 팔십 년대 초 이제, 이제 군대 갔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사람은 그때 당시에 제가 뭐 이종걸 의원이나 그 누구예요? 돌아가신 분, 그 노회찬 그 의원하고 동창으로 아는데 경기고인가 거기. 거기에서 옛날에는 그, 그 교련이라는 게 있었어요. 교련에서 거기에 학교에서 저 뭐, 뭐 사단장이라고 그래야 되나? 그 교련할 때 그 총 거기에 만약에 경기고가 사단이라고 쳤으면 사단장을 했었단 말이에요. 내가 알기로는 그래요. 그만큼 건강했던 사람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. 그런데 뭘로 군대 안 갔습니까, 이 사람? 담마진이라는 그 피부병 때문에 안 갔어요, 군대를? 아니, <laughs> 피부병으로 안 가면 무좀 걸린 사람도 안 가야지, 군대를. 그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 이 사람은 고, 공안, 공안 검사를 오래 한 걸로 아는데, 황교안이. 이 친구는 거기 간첩 잡는 사람으로 그 명성이 좀 날렸던 모양인데, 완전 적반하장 아니에요. 자기는 군대도 안 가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리저리 지금 세월이 지났으니까 근거가 없어서 못하는데 우리 같은 사람 다 알잖아요. 그때 뺏기고 돈 있고 한 사람들은 다 빠졌어요. 군대 안 갔어요 그때. 근데 지금 이 사람 법무장관 했지? 또 <laughs> 말 같지도 않네. 또, 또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했어요. 이 사람을. 참 한심하지 않습니까? 그 박근혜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들을 그 임명했다는 자체도, 아, 그때 임명할 때 엄청나게 전화하고 그랬는데, 근데 이게 이런 사람이 성공하는 그런 시대에서 같이 살고 있다는 게 참 슬퍼요, 슬퍼. 요래 빼지고 저래 빼지면 뭐, 뭐, 모든 짓을 다 했을 거예요, 그때. 백도 동원하고 돈도 쓰고 이렇게, 이렇게 해서 군대 안 갔어, 이 사람. 아니, 담마진으로 군대 안 갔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, 그게? 보통 사람은 담마진이나 이름도 잘 몰라요. 피부병이라 그러는데, 아니, 피부병이 얼마나 심했으면은 군대를 안 간단 말이에요. 그게 피부병도 그 무슨 전염성이 있거나 그래가지고 아주 심각한 병이면은 모르겠어요. 나 내 저기 지식으로는 그 담마진이 그런 병은 아닌 걸로 아는데, 설령 그렇더라도 지가 그만큼 말이지 이 애국반이 참 투철한 사람이면은 어떻게서라도 고쳐서라도 군대 가고 모든 걸 어? 국방의 의무 아닙니까? 의무를 안 하는 사람이 또 간첩 짠놈 다시고 또 검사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제 편하게 살 거예요, 이 사람도. 그런 이런 미래통합당이 이런 사람들을 계속 말이지 대, 대표도 해먹고 그런 당이에요, 이 당이. 센 놈 팬만 딱 사이코패스. 궁, 보, 보수라고 그러면은 좀 그래도 우리 같은 사람도 지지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그 정치관이나 말이지 이런 그 양심이 있는 당이라야 우리 같은 사람도 이게 민주당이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이렇게 찍어주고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당은 이, 지금 도저히 찍어줄 수가 없는 당이에요. 어떻게 근데 이, 이 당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선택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, 가끔 이, 이 당을 지지하는 사람들하고 대화해 보면은 전혀 안 맥혀들어요. 완전히 세뇌돼 버렸어요. 그 노인네들 다 그렇게 되, 됐잖아요. 근데 다행히 이제 젊은 친구들이 조금씩 이제 인터넷이 발달되고 이러니까 좀 보고 듣고 아는 게 좀 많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조금씩 젊은 친구들이 이제 많이 그쪽에 대해서도 알고 이러니까 이제 선택을 잘 안 해주는데 그건 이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이 민주당이나 이런 데서 또 조금만 실수를 하게 되면은 또 빌미를 주게 됩니다.
부동산 정책도 그 좀 이, 이 당에서 먼저 다 그걸, 예, 부동산 그 삼 법 말이죠. 그거 있지 않습니까? 예? 분양원가 공개하고 말이지. 또 이 환수하고 이런 그 장치를 세 가지 그, 그걸 다 해놨는데 그걸 장치, 장치를 무시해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건설사만 배불려줬어요. 다. 그리고 그, 그 한나라당에 있는 그 주호영이 같은 사람들, 이 사람들도 벌써 지금 그걸 통과시키는, 시켜가지고 지금 그 법을 통과시켜, 자기네 새누리당 때 그때 통과시켜가지고 지금 결실을 따먹고 있지 않습니까? 예? 한 오, 육 년 만에 한 이십삼억을 벌어버렸단 말이에요. 이게 도대체가 이게 요즘 그 얘기하는 그 뭡니까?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 그러죠. 그 짓을 다 했어요. 근데 왜 그 국민들은 그걸 모르세요, 그게. 이, 이 지금 이 정권에서 그거 저 터진 게 아니잖아요. 앞으로도 계속 이 저 이제는 국민의 힘으로 이 바뀌었다고 그러는데 이 사이코패스 당을 제가 계속 그 거기에 대해서 잘못된 점 계속 지적할 겁니다. 또 다음, 다음번에도 얘기할 거고요. 오늘은 이만하고. 그다음 요즘 그 무슨 사랑 제일교회니 이런 사람들 그 예, 해가지고 그 노인네들 엠, 그 무지한 솔직히 보면은 많이 배우지도 못하고 말이지 고생만 고생만 하시던 분들인데 우리보다 선배지만은 그분들이 세상 물정 잘 모르고 이러니까 이리저리 해가지고 현혹해가지고 말이죠. 완전히 여기는 난 뭐 교회도 뭐 그렇게 나서 뭐 내키지 않은 사람인데 교회도 제, 정상적인 교회 같은 그런 걸 했, 한 이게 뭐가 아니잖아요. 이게 종교 활동을 한 게 아니에요. 이게 범죄 집단이에요. 여기는 전광훈이는 이놈은 이놈은 가만 보니까 정치가도 아니요, 아니 목사라고 부르는데 <laughs> 목사도 아니고 걔 망나니도 아니고 말하는 거 보면 어디 나보다 더 심하대. 말, 말하는 게 보니까. 나도 말을 굉장히 좀 험하게 하는 사람인데 방송에서 지금 방송에서는 많이 자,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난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, 이 사람한테는 놈자를 붙이겠습니다. 이놈은 보니까 공개 석상에 나와가지고 연설을 할 때도 대통령 보고 그놈 저놈 하던데 <laughs> 이건 그 종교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하죠. 사탄. 사탄이죠, 이 사람은. 사람도 아니잖아요. 근데 그걸 또 믿는 사람들 앞에, 앞에 가면 이 사람은 또 신으로 또 둔갑을 하더만. 그 신도들을 거의 그 자기의 그 졸개 취급을 하더 말, 말도 거의 반말하고 그 신도들들, 신도들한테. 응? 아니, 이런 사람이 저 목사라고. 그러니까 한국 종교에서 난 뭐 그 무신론자니까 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잘 크게 뭐 안 합니다만은 정상적인 종교 활동하는 게 지금 개신교 쪽을 다 가만 보면 개신교를 통틀어 가지고 종교 우리나라에서 종교 활동을 정상적으로 하고 있다. 참 거기에 나온 대로 교리대로 하고 있다 하는 그거는 난 뭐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봅니다. 팔, 구십 퍼센트는 다 장사꾼들이에요. 어느 지역에 한번 가보세요. 다 어마어마한 건물은 다 교회입니다. 아니 거기에서 뭘 해가지고 남도 도와주고 뭐 한다고 그러는데 돈이 그 어디서 많이 나왔어요? 바로 그거예요. 세금도 안 내요. 깡패도 이런 깡패 집단 없어요. 이제는 또 군대도 안 간대요. 군대도. 국방의무도 안 하겠다 이제는. 전부도 아니지만 거기, 거기에서 개신교 쪽 거기, 거긴가 그, 그 거기서 보니까 이제는 자기는 총을 안 잡겠다. 양심 병력 기피인가? 아니 그러면 병, 제가 군대 간 사람은 양심이 없는 사람들만 가 있어요? 그러면 한국에 살지 말아야지. 그 기독교나 그 거기 그 그런 그 국가 있잖아요. 저기 저 어디 이스라엘이나 어디 그쪽으로 가 가셔야 가서 사셔야지. 왜 여기서 사, 사, 살고 살고 있으면서 이 저 전염병을 다 퍼뜨리고 이런 짓을 하고 있냔 말이에요. 특히 이게 전광훈이 같은 놈은 이 놈은 내란 선동죄도 나 있는 것 같고 내가 볼 때는. 그리고 이 현행범으로 체, 체포해야 돼 이게. 방역, 방해를, 방해하다는 게 다 누가 봐도 하고 있잖아 이 사람은. 그러면 현행범 아닙니까? 왜 체포를 하는 이 사람을? 아니 목사가 그렇게 대단한 거예요 그게? 목사가 어디서 그거 저 우리 같은 입장에서는 그 사람은 거의 그냥 보통 사람이에요. 목사를 그, 그 교단에서 정해준 게 그 목사지 국가에서 정해졌어요? 이런 놈은 빨리 저 뭡니까? 지금은 뭐 민주주의 국가니까 법대로 해야 됩니다. 이 옛날 국민의힘당 이쪽에 보면은 그 윗대에서는 그런 사람들은 다 사형시켜버렸죠. 자기들이 마음에 안 든 사람은. 근데 지금 우리는 우리 때 이 민주주의 시대는 그러지 못하잖아요. 일단 법으로 해결해야 돼요. 이 사람은. 최고형을 이런 사람들은 선고해가지고 내가 이것저것 다 하면 한 십 년은 이제 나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. 내란 선동도 있는 것 같고. 지금 시대가 어느, 어느 때인데 그 옛날 자기들 그 미해 때 그 뭡니까 그 자유당 때 그 주장했던 거, 옛날 공화당 때 정의당 때 이때 주장했던 거예요. 다 빨갱이로 몰고 말이지. 어? 참 턱에 참, 어? 그 순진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그 다 간첩으로 몰아서 말이지. 어? 재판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다 죽여버렸어요. 이 세력 아닙니까 이게 사이코패스당. 나는 이 지구상에서 없어질 때까지는 이 당에 대해서는 용서가 안 됩니다. 젊은 친구들 이 당에 많이 들어가가지고 자기가 정의, 정의 편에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아닌데 난 그런 사람들 봐도 더 원망스러워. 그런 사람들이 젊은 사람이 그, 그 당에 들어가가지고 지가 어? 가난한 사람 편을 들겠습니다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아니 그 위에 뿌리를 보, 봐가지고 거기, 거기서 열매를 맺, 맺어야 돼요. 뿌리가 뭐 있어야 그 열매 맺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? 나무에서 그 안 좋은 뿌리에서 제 예, 그 맛있는 열매가 달리겠어요? 거기에서 저건 그 당에 들어가가지고 그, 그 일을 해보겠다는 사람들은 빨리 그, 거기서 나오시든가 아니면 국회의원을 그만두시든가 하세요. 나중에는 그 자손 대대로, 대대로 참 부끄러워서 부끄러워하실 거예요. 지금도 그걸 못 느끼신다면은 이 머리에 뭔가 좀 이 정신적으로 아주 편향성이 요즘 확증적 편, 편향성이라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거기에 깊숙이 박혀져 있, 있, 있는 거예요. 일단 그거는 그렇다 여기까지 하고 이제는 박근혜 사면 얘기가 좀 솔솔 나오는데 말이죠.
이 사람 박근혜 사면하면 이게, 이게 되겠습니까? 이 사람도 그, 그, 그 대통령 당시에 정치적으로는 그 사면을 안 하겠다 했습니다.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대통령께서도. 특히 박지원이 이, 이 양반이 이 전 의원 이 사람이 이게 지금 국정원 원장 하고 있는데 나 또 그런 얘기 할까 봐서 내 이 사람 진짜 국정원장 그걸 내가 반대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대통령이 최고의 저 실수한 게 이 사람 저 국정원장으로 발탁한 거라고 봐요. 몇 명 있습니다만은 그건 좀 나중에 또 한 번 더 말씀드리겠고, 이 사람이 전두환이 사면 해, 하자고 김대중 씨한테 건의한 사람이 이 사람이 자기 입으로 내 하는 걸 내가 들었는데 이 사람이 또 그, 그런 사고를 칠까 봐서 내가 얼마나 걱정, 노심초사하고 있어요. 대통령께서는 그걸 절대 들으면 안 돼요. 앞으로 이거 대통령 선거 가까워지면 이 사면 얘기 또 공격력이 나올 건데요. 이재명 씨나 저, 저기 지금 뭐 요즘 누굽니까? 이낙연 씨 같은 경우도 이제 민주당 경선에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 나올 것 같은데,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은 우리 민주당 쪽이나 우리 진보 쪽에서는 뽑아주면 안 됩니다. 경선에서 절대 우리는 목숨 걸고 이 박근혜 사면을 반대해야 됩니다. 이 사람은 그 형을 다 마치고 그때 나와도 늦지 않아요. 그때 형을 다 맞춰도 그때도 이 사람은 반성하거나 자기 잘못한 걸 못 느낍니다. 왜냐하면 사이코패스 당이니까 그렇지. 사이코패스 당. 그 당 출신 아니에요. 당대표도 해먹고. 이명박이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도 인정을 안 하잖아요. 이 박지원 씨는 우리가 항상 경계해야 됩니다. 이 사람이 또 어떤 사고를 칠지 모르니까. 그리고 됐습니다. 빨리 이게 저기 국정원장을 교체를 빨리 하든가 이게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이제 추미애 장관의 그거 저 병역 문제 얘기 막 하는데 국민의힘당에서 아니 그 당에서 그 병역 문제를 얘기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에요? 군대도 안 갔다 온 사람들이 수두룩한 당에서 꼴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고 니나 잘해서요. 아이고 그냥 이젠 조국 전 장관을 그렇게 해가지고 낙마시키니까 이제 이제 추, 추미애 장관한테 이제 가, 이제 돌렸어요. 이건 우리가 다 눈치챘던 일 아닙니까? 빌미를 주면 안 돼요, 빌미를. 근데 이 빌미를 누가 줍니까? 그 군대나 거기에도 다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. 이 사이코패스당 그 편드는 사람들이 있, 있, 많, 많단 말이에요. 근데 군, 군은 특히 많습니다. 조심해야 되는데 이렇게 빌미를 또 그런 빌미를 또 아무리 깨끗한 사람이라도 가서 털면은 안 나오겠습니까? 계속 한번 털어보세요. 근데 지금 대통령께서는 절대 이것만은 양보하진 않을 거라고 나 보는데요. 누가 와도 끝까지 흔들 거예요, 이거는. 그리고 빨리 윤석열이를 빨리 나는 내보내야 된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윤석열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보수 쪽에 아이콘으로 떴으니까 그쪽에 가서 이제 그 국민들의 파, 이 판단을 받아보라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. 이 사람은 내가 문 대통령 그 인사 중에도 잘못했던 인사 중에 한 명으로 내가 꼽은 사람인데요. 그 전부터도 내 반대하긴 했습니다. 이 사람은 국민을 위해서 하겠다니 저 자기 입으로 얘기했잖아요. 조직을 위해서 자기는 충성한다. 조직이 어딥니까? 검사 조직이에요. 그 조직을 위해서는 이 사람은 목숨까지 내놓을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은 아주 머슴 체질이거든요. 이게 체질상 리더가 될 수 없는 사람이에요, 원래. 근데 그런 정도의 그릇밖에 되지 않은 사람을 검찰총장을 시켜놨으니 우리 같은 사람들은 하도 답답한 거 아니에요? 이 사람이 검찰총장 아니고 그 밑에서 검사의 그 평 검사만 하면 잘할 사람이에요. 그래도 그런 뭐 조직에 충성한다도 치더라도 그게 한번 실수를 했죠. 이게 또, 또 했고 이거 또 이 문제는 또 앞으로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할, 할 얘기가 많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저, 저 의사들 파업하는 저, 저 휴업인가 파업인가 하고 저, 저 장기간 저기 무기, 무기한 뭐 휴업 들어가고 뭐, 뭐 오늘은 뭐, 뭐 이때 합의를 받는지 안 받는지 뭐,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의사협회장 하는 이, 이 사람 이거 최대집이 이 사람은 이 협회장 그 행동을 하는 게 이 사람은 이제까지 정치, 정치인 노릇을 많이 했어요. 항상 그 사이코패스당 편을 들어가가지고 센 놈 편당. 자기들이 약간만 불리하다. 어? 그러면 취업해버리고. 아니 이제까지 몇, 몇십 년 계속 이 의사란 제도가 있는 그 상태에서 국민들한테 모든 혜택을 다 받고 지금도 내가 보면은 우리나라 평균 임금의 서너 배를 지금 받고 있는다고 내가 지금 보고, 보고 있는데요. 의사들 그 월급 자체가. 아니 그렇게 받고 이제 몇십 년을 해가지고 돈도 그만큼 벌었으면 이제는 봉사도 해야지. 자기들 그 뭐 저 의사 그 무슨 무슨 선서라 그 의사들 하는 그 선서 있잖아요. 거기에도 보면은 그런 걸 그런 거 있더라고. 돈보다 환자를 우선시하고 뭐 이런 내용이 쭉 있던데. 이제 그런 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. 그 그런 그 거기에 나온 그 서약선지 뭔가 뭐 선서 뭐 뭐 그런 거 있는가 본데요. 이 사람은 지금 코로나 방역 저 방해로 해가지고 이 사람도 빨리 이제 자기 입으로 깜빵은 자기가 가겠다고 했으니까 빨리 이거 구속 수사해야 됩니다. 이 사람. 그렇지 않으면 또 이런 짓을 또 해요. 이 친구는 가만 보니까 지금 현 우리 진보 쪽에 하는 거는 뭐 전부 다 반대하던데 보니까. 그리고 의사 수를 대폭 늘려야 됩니다. 지금 사천 명 늘린다고 보는데 저는 그 열 배 사만 명을 일단 한꺼번에 늘리지 말고 차츰차츰 한 십 년, 십오 년을 두고 사만 명, 팔만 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늘려줘야지. 그래야 이게 보편화되고 임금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말이죠. 격차가 줄어들 거 아니에요. 그렇다고 의사, 의사들이 우리나라 그 평균보다 못 삽니까? 두세 배, 서너 배, 최소한 열 배 정도는 더 잘 산다고 보고 있습니다. 지금도. 양보해야죠. 그 대신 간호사들한테는 지금의 두 배 정도의 그 임금 체계를 올려야 된다고 봅니다. 간호사는 너무 열악해요. 의사의 보통 내가 보니까 의사의 십분의 일 정도, 정도밖에 이게 저 뭐가 안 되는데 처우가.
임금으로 따지면 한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거 보이고. 그러니까 간호사 저기 자격증이 있어도 전부 다 다른 일을 하고 있잖아요. 지금 간호사 그거 저 자격증이 있어도 너무 힘들고, 어? 대우도 못 받고 있고 말이지. 의사들은 또 간호사를 자기 동등한 그걸 보지 않고 자기 손 아래 그냥 직원 머슴으로 보고 말이지 함부로 대하고 이러니까 이게 거기 이게 불평등이 생겨나는 거 아닙니까? 전공의들이 젊은 친구들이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전공의나 지금 이제 뭐 시험 보는 의사 지망생들도 보니까 시험을 안 보겠다. 보지 말라 그랬어요. 뭐 숱하게 많으니까. 의사 하고 싶은 사람들이. 그리고 의사 뽑는 것도 그거 그 뭐 잘 외운다고 뽑아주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소질이 있고 말이지. 이런 사람들을 저 택해가지고 그거 저 어떻게 선발 방식을 다시 나중에 또 내가 좀 세부적으로 얘기 드리겠습니다. 그런 식으로 이걸 해야지. 뭐 잘 외워가지고 잘 찍는 사람만 그거 뽑는다 이렇게 하면 이게 진짜 안 되죠. 필기시험 그 자체를 다른 조금 뭘로 해서 보완해야 됩니다. 제가 갖고 있습니다만 생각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이게 이번도 이 코로나를 어떻게 좀 국가에서 그렇게 발버둥 치고 있으면은 자기들도 책임감이 있는 의사들이면은 열심히 도와줘야지. 지금 거기 나와서 지금 버팅기고 있고 말이지. 그러면 됩니까? 도대체가. 오늘은 여기 저기 뭐 용량이 거의 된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